많은 크리스천들이 금식 기도하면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응답이 빨리 온다. 그것도 어, 금식하는 일수를 늘리면 어, 더 빨리 온다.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집에서 금식하기 어려우니까 아, 금식하기 좋은 금식 기도원 가서 어, 기도하는 일이 아주 일반화되어 있죠. 어, 그렇지만 금식하는 것 자체가 어, 응답이 빨리 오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많이 주신다는 것은 어, 성경적이 아닙니다. 이는 금식하면 육신의 어떤 그런 소욕들 혹은 내 혈기들을 당연히 내려놓게 되고 힘이 없어지니까 오직 기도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금식 기도를 하는 거지, 금식하는 자체가 어떤 희생적인 신앙행위가 돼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아닙니다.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기도의 요건은 의인의 기도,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성경에서는 얘기하고 있지, 금식한다고 들어주신다고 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늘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만나서 동행하는 영적 습관을 들인 사람들이 기도할 때 응답이 빨리 오는 것임을 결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